그냥 제가 정했어요. 아침 아홉 시 출근, 밤 열 시 퇴근. 출근해서 피디실, 작가실을 한 번씩 돌아요. 안녕하세요. 박경림입니다. 저 지금 두 시에 데이트에서 목요일 코너 그는 누구인가 맡고 있고요. 저는 지금 출근했고 열 시에 퇴근합니다. 이걸 인사하고 또 작가실로 가서 안녕하세요. 이제 인사를 매일 하죠. 그리고 이제 퇴근할 때는 팀이 바뀌니까 또 안녕하세요. 한 육 개월 정도 했더니 다 이제 제가 몇 시에 나오고 몇 시에 들어가고를 알고 있고, 저는 십 층 자료실에 있습니다. 항상 말을 해요. 폭설이 오거나 폭우가 오는 날이면 저한테 기회가 생기더라고요. 출연진들이 늦어요. 그러면 그때 진짜 다 오시는 거예요. 제가 자료 조사를 할 때 항상 라디오를 이어폰으로 듣고 있었거든요. 에프엠, 에이엠을 돌아가면서. 왜냐면 언젠가 나도 나갈 수 있으니까. 어느 날 기회가 딱 생겼는데 오늘이 무슨 요일이고 무슨 코너인지를 제가 다 알고 있게 된 거예요. 매일 들으니까. 간단히 소개해 주시면 제가 이제 가서 또 하고 계속 그렇게 지내다가 라디오 고정을 그 다음 개편에 좀 많이 들어가게 됐죠.